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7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 7장 1절에서 13절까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땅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끝났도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이제는 네게 끝이 이르렀나니 내가 내 진노를 네게 나타내어 네 행위를 심판하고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보응하리라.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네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재앙이로다, 비상한 재앙이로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너에게 왔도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이 땅 주민아 정한 재앙이 네게 임하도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요란한 날이요 산에서 즐거이 부르는 날이 아니로다.
이제 내가 속히 분을 네게 쏟고 내 진노를 네게 이루어서 네 행위대로 너를 심판하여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네게 보응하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너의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때리는 이임을 네가 알리라.
볼지어다 그날이 오라. 볼지어다 임하도다. 정한 재앙이 이르렀으니 모든 처소가 교만이 싹이 나도다.
포악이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되었은즉 그들도 그 무리도 그 재물도 하나도 남지 아니하며 그 중에 아름다운 것도 없어지리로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사는 자도 기뻐하지 말고 파는 자도 근심하지 말 것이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임하도다.
같이 읽겠습니다. 파는 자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 판 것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묵시가 그 모든 무리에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사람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목숨을 유지할 수 없음이라 하였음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톨스토이의 작품 중에 이런 제목의 소설이 있어요. 사람에게는 땅이 얼마나 필요한가라는 단편 소설이 있어요. 여러분 생각할 때 여러분에게 땅은 얼마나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나는 땅이 어느 정도 있으면 만족할 것 같아요. 뭐 많으면 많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 소설에는 파홈이라는 이 농부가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 농부는 땅만 많으면 악마도 두렵지 않다라고 호언장담했어요. 내가 땅만 많으면 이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다 그랬죠. 그래서 그 악마는 그에게 넓은 땅을 얻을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파홈은 정신없이 땅을 사 모으지만 결국은 과로로 세상을 떠났고 그가 마지막까지 차지한 땅은 무덤으로 쓰인 땅 두 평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요, 이 땅에 아무것도 없이 태어나서요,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는. 요즘은 뭐 땅 두 평이 뭡니까? 진짜 손바닥만한 우리 뼈가루만 남겨놓고 어떨 때는 다 흩어져 버리는 그런 인생이지 않습니까? 죽은 사람에게 땅이 아무런 소용이 없다면 멸망한 민족에게는 어떨까요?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선포하라고 말씀하시죠. 우리 2절 말씀 시작. 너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땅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끝났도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아멘. 그들이 이같이 끝난 이유는 그들에게 가증한 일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국가가 되었든 간에 죄악이 가득하고 도덕이 무너지면 망하는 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원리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과 나라여도 예외가 없다라는 것이죠. 비록 히스기야나 요시야처럼 의로운 왕들이 등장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지연시켰지만 신앙이 무너지고 죄악이 깊어진 상황을 돌이킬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믿음을 잘 지키고 죄를 멀리하도록 늘 깨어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새벽에 기도하는 식구들은 늘 우리 공동체가 믿음 안에서 우리가 깨어 있도록, 늘 믿음을 가지고 있도록, 또 죄를 멀리할 수 있도록 늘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행위에 따라 벌하시는 분이시죠. 우리 4절 말씀 시작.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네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이스라엘 안에는 온갖 악한 행위가 가득했고 이 때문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셔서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으시고 선지자들을 보내 경고하시며 비교적 작은 재앙으로 벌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선지자들을 보내셨고 또 작은 이 고난과 또 어려움을 통해서 그들을 완전히 멸하지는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용납하지 않으시고 공의에 따라 심판을 행하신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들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내가 하나님 본심은 아니었어요. 내가 이렇게 잘하려고 했는데요. 내가 육신이 아시잖아요. 내 마음이 연약해서 이런 거예요 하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결국은요, 여러분 그 행위가 내 마음을 드러내준 거라는 거죠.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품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말로 나타납니다. 또 내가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행동이 결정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마음에 품은 이 죄를 가볍게 여기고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그 죄에 대한 심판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마음에 무엇을 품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국 그것이 우리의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있는 이 모든 죄를 회개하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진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이 마음은요, 매일매일 매 시간마다 다스려야 돼요. 특히 우리 이런 말이 있잖아요. 여자의 마음은 갈대와 같고 하루에도 12번이 바뀐다고 그래요. 이 마음이요, 수시로 바뀌는 게 마음이에요. 이것을 붙잡지 않으면요, 이 마음이 죄악으로 가득할 수 있다는 거죠. 남을 미워하는 마음, 또 저 사람 너무 싫어하면요, 결국 마음으로 살인을 해요. 여러분, 그것이 이제 우리가 드러내지 않는 것 같지만 이걸 너무 품고 있다 보면 결국은 그 행위로 간다는 거죠. 살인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마음속에 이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니까 이게 행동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마음에 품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또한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 중 하나는 그 가증한 죄악을 다 드러내는 것이 심판의 목적입니다. 우리 9절 말씀 시작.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너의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때리는 이임을 네가 알리라. 아멘. 죄악을 행하는 자들의 특징은 자신들의 죄악을 숨길 수 있다라고 착각한 것이에요.
내가 이거 하는 거 다른 사람은 모를 거야. 저 사람은 모를 거야 하면서 이거를 덮고 숨기기 때문에 이 죄악이 드러나지 않을 거라고 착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뉴스나 우리의 삶의 주변에 보면 힘과 권력을 이용해서 자신의 잘못을 덮는다고 해서 그게 덮어지지 않는 것을 많이 보았잖아요. 이 사람은 이 권력이 있을 때 이거는 내 힘으로 내 권력으로 덮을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덮으려고 하지만 그게 어디 다 덮어집니까? 결국에는 그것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까? 왜 이러한 것이 드러납니까? 여러분, 사람은 속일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을 속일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이 다 드러나게 만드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든 숨겨진 죄악을 백일 하에 드러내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를 숨기는 사람이 아니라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결국은 죄는 다 드러나 있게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아무리 이것을 숨기려고 하면요, 더 큰 죄를 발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요, 호미로 막을 수 있는 것을요, 그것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가래로 더 큰 걸로 막아야 되는. 한 번 작은 거짓말을 했는데 이 거짓말을 숨기기 위해서는 더 큰 거짓말이 행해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죄를 회개하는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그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늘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이 마음에 죄를 숨기지도 말고 내가 행한 그 죄를 감추지도 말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심을 통해서 우리를 용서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는 재물도 소용이 없어집니다. 우리 12절에서 13절 말씀 시작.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사는 자도 기뻐하지 말고 파는 자도 근심하지 말 것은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임함이로다. 파는 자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 판 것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묵시가 그 모든 무리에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사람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목숨을 유지할 수 없음이라 하였음이로다. 아멘. 보통 재앙이 임하면 어떤 사람들은 재산을 팔아 생필품을 사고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기회로 삼아 재산을 불리기도 하죠. 여러분, 특히 전쟁 때 그렇잖아요. 내가 지금 이 전쟁이 일어났는데 이 땅이 나한테 무슨 필요가 있어? 내가 지금 당장 먹고 살아야 되니까 먹을 거를 사야지 하면서 그 땅을 팔죠. 그런데 또 이때 이 기회를 노려가지고 이때 싸게 나온 땅을 내가 사가지고 더 내 재산을 불려야지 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재앙이 임박한 날에는 사는 사람이라고 즐거워할 수 없고 파는 자라고 슬퍼할 필요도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심판이 임박한 날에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일은 없을 것이며 모두가 심판을 맞이하기 때문에 사는 자나 파는 자나 이것이 구분이 없다라는 거죠. 왜? 내가 살아있는 게 아니고 다 죽기 때문에, 다 죽어 없어지기 때문에 그 물건이 있냐 없냐 다하고는 상관이 없어진다라는 거죠. 나라가 망했고 모두가 포로로 끌려가야 하는 판국에 재물과 그 토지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우리 모든 인간에게 주어진 운명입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을 정리하며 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아무리 힘을 들여가지고 다 쌓아놔봤자요, 내가 누리지 못하고 갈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 여러분, 욕심 부리고 했다가요, 내가 누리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수천억의 재물이 있어도요, 우리는 생명을 단 하루도 늘리지 못합니다. 내가 돈이 많으면 뭐합니까? 이 생명 하루도 늘리지 못하는 우리의 인생인데 그 돈 갖고 뭐 하겠습니까? 종이짝밖에 안 되는 돈이에요. 땅 있어봤자 제가 얘기했잖아요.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이제는 이 손바닥만한 땅밖에 그 땅도 소유할 수 없는 인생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 심판의 날을 믿는다면 우리는 이 땅이 아닌 영원한 하늘나라의 보화를 쌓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쌓아봤자 가지고 가지도 못하는 거, 이 땅에 뭐 하려고 싸우겠습니까? 우리는 하늘에 그 보화를 쌓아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재물과 번영의 마음을 빼앗겨서 우상을 숭배하며 온갖 가증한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결국 심판을 피할 수 없었고 그들이 좋아하던 것들을 모두 쓸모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일일까요? 우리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은혜를 주시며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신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재물과 번영의 마음을 빼앗겨 우상을 숭배하며 온갖 가증한 죄를 저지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새벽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혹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여전히 세상 재물과 번영의 마음을 빼앗고 살고 있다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제부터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행위를 숨김없이 다 보고 계시고 마지막 때에 그 모든 행위가 낱낱이 드러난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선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태어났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한다는 이 사실을 깨달았사오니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재물과 또 우리의 욕심대로 또 우리가 가지고 싶은 것이 있어서 하나님을 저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천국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하는데 우리의 마음이 시기와 질투와 욕심이 가득함을 통하여서 그것이 하나님 우리의 행위로 드러나지 않을까 심히 두렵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붙잡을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늘 하나님 말씀 들음을 통하여서 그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있으면 그 말씀이 나를 살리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주사랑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질병으로 인해 아프고 또 그 마음의 상처로 인해 아픈 우리 성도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심을 통하여서 온전히 치료하시고 회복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환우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까지 우리 아동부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 중인데 우리 아이들 가운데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세상 욕심이 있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성공이 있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그 마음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붙들어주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오고 가는 길 하나님 지켜주시고 또 물놀이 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 안전하게 지켜주심을 통하여서 한 사람도 다치지 않고 늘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또 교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가 그저 지나가는 하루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대로 하나님 그 은혜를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